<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지금은 새벽 5시쯤. 오늘은 예비군 훈련 준비 때문에 조금 일찍 일어났어요. 여기는 제가 잠을 자는 방이고, 이 방 곳곳에는 저희 팬분들에게 선물 받은 굿즈들이 있답니다. 근데 진짜 좀 더럽네요. 다녀와가지고 청소 좀 해야 될 듯? 얼마 만에 입는 군복인지. 아무튼 잘 다녀오겠습니다. 감규리가, 감규리 형아가 예비군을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처음 가봤거든요. 진짜 뭔가 좀 긴장을 많이 했단 말이야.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군대처럼 복장 제대로 안 하고 그러면은 막 혼나나? 그럴까봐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 이게 독미참 훈련이라 가지고 셔틀버스가 있어요. 근데 이게 선착순이거든. 그래가지고 아침 겁나 일찍 가가지고 줄 서서 버스를 탔거든요. 다행히도 버스는 한 번도 놓친 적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버스를 타고 9시까지 입소인데 이게 약간 좀 그러더라고. 일찍 가면은 일찍 나와. 그러니까 일찍 간 순서대로 이렇게 조를 주는데 1번 걸리는 사람이 분대장이 되는 거야. 분대장이 조금 귀찮아. 그러니까 이제 분대장 되면은 이 사람이 약간 주도적으로 무슨 훈련 먼저 들을지, 분대장 나와서 확인 도장 받아가세요 뭐 이런 거 하긴 하는데 그래도 뭔가 조금 귀찮다. 만약에 이제 1시까지 점심 먹고 모이기로 했는데 우리 조원이 안 모인다 하면 이제 분대장이 하면서 이제 나가서 좀 찾아봐야 되는 약간 좀 그런 상황이 발생해가지고 그래도 운이 좋게도 단 한 번도 분대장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병장까지 전역해 본 사람들은 알겠는데 땀 좀 차면은 그 고무리 안 차거든요. 그냥 바지에 있는 쭉 하는 거 당기는 거 그냥 대충 쪼이고 하면은 저도 그게 버릇이 돼가지고 완전 그냥 대충 했단 말이야. 아 근데 진짜 사람이 습관은 진짜 오래 하더라. 군화는 묶는 방법이 따로 있거든요. 내가 군화를 진짜 몇 년 만에 신는데 그 묶는 방법이 손에 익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신기했음. 제가 그래도 그 양심껏 화장은 안 하고 갔어. 뭔가 예비군 가는데 화장하고 가면은 좀 이상하게 보일까봐 화장은 안 했습니다. 선크림 발랐지. 선크림이랑 프라이머 막 이런 그냥 그 완전 기초 화장품 그것만 바르고 화장은 안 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건강 문진표를 작성을 해요. 이제 오늘 훈련을 받는데 뭐 몸 상태에 이상이 없는지 이거를 이제 확인을 한 다음에 이상 없으면 딱 들어가서 입소 신청을 해. 저 오늘 뭐 훈련 받으러 왔습니다. 도시락은 도시락에도 종류가 있더라. 도시락도 무슨 막 양식형이랑 한식형 이런 도시락을 선택할 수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감귤이는 도시락 따위에게 내 칼로리를 쓰고 싶지 않았어. 근데 이거 도시락 안 받아도 돈 나가는 거 똑같더라. 모르겠다. 계좌 보면 들어있나? 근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런 거 선택한 다음에 명찰 같은 거에 이제 적혀있더라고, 순번이. 그래서 순번 받은 다음에 자기 조가 다 모이면은 이제부터 시작을 합니다. 조별 원들끼리 이제 모여 다니면 돼. 정말 하는 게 없어. <laughs> 맞아, 폰 보는 거 원툴인데 심지어 여기 사람 많은 데 가면은 진짜 데이터 뒤지게 안 터짐. 그래가지고 진짜 열불나 죽는 줄 알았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비슷한 교장이 4개 정도가 메인 교장이거든요. 이거를 4일 동안 그냥 뺑뺑이 돌림. 첫날에는 조금 약간 긴장을 했거든요. 이게 좀 잘해야 조기 퇴소를 시켜준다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것도 나중에 알고 봤는데 이거 그냥 개소리임. 무조건 조기 퇴소던데? 애초에 조기 퇴소를 못할 수가 없어요. 아니 이거를 시간 전까지 못 끝내면 개 찐인 거야 진짜. 거의 첫 번째로 그거였어. 항상 정원교육이라 하나? 비디오 시청? 막 그 강의 같은 걸 들어요. 근데 이제 막 처음에 경고를 하는 거야. 훈련 도중 핸드폰 적발 시 조기 퇴소 불가능, 3회 적발 시 퇴소. 이래가지고 아유 자면 안 되는구나 하고 첫날에는 딱 보고 있었어. 아 근데 옆을 둘러보는데 다 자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조교들도 별로 체크도 안 하고 있는 거야. 아 이게 푸른 거탑에서 보던 예비군들은 그냥 놔줘를 느끼면서 진짜 2일차부터 그냥 개풀잠 때림. <laughs> 지금 와서 얘기하는 거지만 갔다는 거 얘기 안 하고 5시에 일어나가지고 집에 오면은 방송도 하고 또 얼마 안 자고 또 예비군 갔다가 몇 며칠 동안 했단 말이야. 그래서 예비군 하는 동안 진짜 그냥 잘 수 있을 때는 계속 잤음. 아, 일찍 일어난 이유가 버스가 선착순이라 놓칠까봐 조금 일찍 일어나서 준비 미리미리 했죠. 그리고 사격 훈련을 하는데 처음에는 그냥 실탄 안 주고 격발 훈련 이런 것만 했는데 이제 실탄 사격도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0점 사격을 5발 하는데 와, 역시 앞머리 기니까 좀 불편하더라. 솔직히 지금 남자들도 이제 앞머리 있는 사람들 방탄모 쓰고 눌리잖아? 그럼 진짜 안 보인다니까? 진짜 개불편함. 이제 그리고 총알 잡자마자 느꼈습니다. 총이 원래 이렇게 무거웠나? 아 근데 사실 현역 때 총을 거의 들 일이 별로 없었거든. 진짜 새삼 총 무거운 거 느꼈어. 아무튼 총알 안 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헷갈리는 거야. 아 근데 몸의 기억은 하더라. 아 맞다 이렇게 하는 거였지 하고 그냥 몸이 기억을 함. 그리고 몸이 기억한 것 중에 하나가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 딱 견착을 하니까 맞다 이거 반동 개 아팠는데. 아 왜냐면 이게 예전에 총을 쐈을 때 멍들었었거든요. 내가 기억에 나오는 20발 쏘고 멍든 기억이 난 거야. 한 발 쏘는데 와 상당히 아픈 거예요. 그래도 5발이라도 다행히 좀 견딜만 했다가. 야 그리고 요즘 장비 좋더라. 옛날에는 earplug 끼고 했거든요. 근데 요즘은 방음되는 귀마개를 주더라. 나는 솔직히 총소리 시끄러울까봐 좀 무서웠는데 요즘은 그런 걸 주더라. 새삼 좀 감탄했습니다.
여자로 추정되는 사람이 누워서 사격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던 조교들 무슨 생각하고 있었을까?
그 예비군에 온 사람들은 다들 그냥 생각이 집에 언제 가지? 아, 퇴소 빨리 안 해주나. 아유, 훈련 빨리 다 끝내고 그냥 쉬고 싶다. 이 생각밖에 안 해. 그냥 우리 조에 누가 있는지도 몰라. 우리 조원 얼굴 나 한 명도 몰라. 나 기억도 안 나. 물론 다른 사람들은 <laughs> 감규리 얼굴이 기억에 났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른 훈련들은 미리 예약을 해놔. 다음 훈련 뭐 화생방 훈련할게요 하면 이제 들어가지고 기다리다가 또 화생방 하러 가면 진짜 그냥 슬렁슬렁 가가지고 선배님들 안녕하십니까. 화생방 1일차 교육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보호구 하의를 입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들 그냥 아, 예. 이것도 가라로 입은. 옛날에 진짜 훈련소 가면은 야, 천 입는다! 실시! 해가지고 막 빨리빨리 입었는데 여기 막 자켓만 팍팍팍 자크 체크해야 되는데 이제 그냥 3번 선배님 아래 자크도 붙여주셔야 합니다. 어, 예. 촥촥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보호구 하의를 입는 훈련을 모두 완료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끝! 에? 이게 끝이라고요? 이제 바로 벗고 <laughs> 다른 게 이제 시가지 전투라고 이제 무슨 컨테이너 박스로 건물들 같은 걸 그냥 만들어놔. 뭐 예를 들어 뭐 감귤 마트, 감귤 호텔, 감귤 편의점 뭐 이런 걸 만들어놔요. 그래가지고 선배님들 1일차 시가지 전투 훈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총기에 발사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하면 이제 막 윙윙윙윙윙윙윙 이런 소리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마네킹 표적 같은 걸 맞추나봐. 그래서 무슨 선배님들 건물 안에 있는 마네킹 표적을 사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가는데 다들 그냥 한 손엔 주머니에 손 꽂고 한 손으로 총 들고 걸어가다가 마네킹 있으면 윙윙윙윙윙윙. 와우! 이렇게 모든 교육이 끝났어요! 교육 다 끝난 다음에 진짜 시간이 개 많이 남아. 아니 이게 4시에 조기 퇴소거든? 근데 한 2시간쯤 되니까 다 끝난 거야. 사람들은 이제 PX 가더라고. PX 줄이 진짜 개 길어. 다들 뭐 PX 올라고 예비군 오는 것 마냥 한 사발이 샀더라고. 아니 그 양손에 그냥 쇼핑백 꽉꽉 채워가지고 쇼핑을 했더라고. 그러다가 이제 존버하고 이제 퇴소를 하는데 거기서 차 있는 사람들 너무 부러운 거야. 아니 차 있는 사람들은 다들 바로 자기 차 타고 가더라고. 아 그러니까 셔틀버스가 있기는 했어요. 근데 그것도 좀 랜덤이라 못 탈 수도 있단 말이야. 헤어지면 지하철까지 데려다줘. 동미참에 친해지는 게 어딨습니까? 뭐 끝날 때까지 한마디도 안 했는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끝나고 집에 와서 그냥 쉬다가 방송하고 자고 끝. 정말 의외로 하는 게 없다. 나는 뭐 예비군 가면은 훈련소 비스무리하게 조금은 각 잡고 시키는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거 아니다. 첫 번째 훈련 끝나자마자 알았음. 아무튼 끝! 이렇게 잘 다녀왔습니다.